안녕하세요 시청자 여러분들, 겜시낭입니다. 이번 고인물 코스프레 9화에서는 1인 궁기병 퇴치법과 공성전을 다룰 예정입니다. 타이스의 군대가 포슨풀크를 되찾기 위해 공성전을 준비하고 있네요. 병력은 궁기병 47기, 기병 19기, 보병 555명, 군병 20명입니다. 궁기병들을 혼자 잡으려면 조건이 있는데 그중 말이 가장 중요합니다. 속도가 빠른 말이 좋으며 최소 아스라이 말 정도는 돼야 활피하고 쫓아가서 잡을만해요. 산타 할아버지는 아스라이 토너먼트에서 얻을 수 있는 나와사이를 타고 있죠. 속도는 아스라이 말보다 2 빠른 68입니다. 아스라이 또는 쿠자이트 영주 중에 승마술이 200이 넘고 나와사이를 타면서 초고속으로 달리며 유도미사일급 활을 쏘는 친구들이 종종 있습니다. 이런 녀석들로 인해 마갑이 굉장히 중요합니다. 고티어 마갑은 블란디아에서 구하는 것을 권장합니다. 추가로 공격 범위가 긴 무기 또한 부가 조건입니다. 요약하면 롱글레이브, 나와사이, 고티어 마갑 있으면 궁기병 쌈싸먹기 가능. 이제 전투하면서 보여드리겠습니다. 먼저 전투가 시작되면 궁기병들은 냅두고 기병들 먼저 잡아줍니다. 궁기병들을 먼저 공격하면 기병들과 얽혀서 진로가 방해되기 때문이죠. 궁기병 반대 방향으로 이동하면서 따라붙은 영주들 먼저 처리해주면 조금이나마 수월해집니다. 궁기병들이 금방 따라붙어서 활을 쏘기 때문에 공격 범위를 피해 이동하는 시간이 대부분입니다. 이렇게 기병이 따라붙으면 처리해주고를 반복합니다. 아스라이 기병은 블란디아 기병에 비해 아무것도 아니죠. 1인 무쌍을 찍으면 의외로 스터지아 투척 기병들이 매우 성가십니다. 무슨 터렛 마냥 몸이 360도 돌아가면서 유도 자벨린을 던집니다. 무쌍이 아니더라도 우리 편 병사들의 피해도 장난 없죠. 스터지아 병사로만 천하통이라는 컨텐츠도 찍어야 하는데 할 게 너무 많은 감너로드. 마지막 기병 잡고 이제 궁기병 차례입니다. 전투 시작하자마자 레드라인까지 달려줍니다. 꼭 장애물 뒤에 숨어있지 않아도 됩니다. 이건 그냥 어떻게 하나 지켜보는 거예요. 아무것도 안하니 뒤로 돌아가서 가장 바깥쪽에 있는 친구부터 조져줄게요. 튀어나온 못을 오한마로 뚜까 패는 느낌으로요.
한 번에 못 죽였다고 그 녀석 쫓아가면 바로 고슴도치 됩니다. 천천히 여유있게 가장 바깥쪽으로 돌아주세요. 조금이라도 궁기병 라인 안쪽으로 들어오면 몸 180도 꺾어서 발가락 사이에 화살 꼽아버립니다. 원래 궁병과 보병들이 쫓아와야 하는데 지형 특성상 고정사격으로 되었네요. 멘탈을 위해서 적당히 잡아주고 후퇴합니다. 궁병과 보병이 쫓아오면 맵 전체를 돌면서 궁기병들을 처리해봤는데 맞을 확률도 높고 매우 비효율적이었습니다. 현재는 후퇴 페널티가 없으니 짧게 짧게 치고 빠지는 게 빠르게 잡을 수 있는 방법입니다. 이걸 반복해서 개같은 궁기병들을 처리해 나갑니다.
그 다음은 말하지 않아도 아시죠? 몰살해버렸고요. 1인 궁기병 처리를 완료했으니 1인 공성전을 할 차례입니다. 혼자라서 공성캠프 짓기 시작하자마자 수비병이 뛰쳐나와서 죽일라 합니다. 마침 3개의 바위맵이라 고인돌 사용해서 잡아줄게요. 나머지 잔당들은 양손무기 스킬 올릴 겸 양손도끼로 잡아줄게요. 공성전 할 때 사다리를 올릴 병력이 없어서 양손도끼로 정문 부수고 들어가야 하거든요. 지금부터 날짜와 달려든 날파리 카운트 들어갑니다. 첫 바다 에카란트 63명. 어서와. 잘 가고.
근데 캠프 건설 속도 실화입니까? 루칸드 73명, 토문드 126명, 인갈테르 127명. 무슨 공성 캠프가 63빌딩이야? 캠프 짓다가 아주 늙어 뒤집었어. 에르트하트 133명, 에카란트 42명. 근데 얘네들은 올 땐 빨간 옷이고 갈 땐 흰 옷이네. 백기 든 건가? 너무 오래 걸려서 공성무기 건설은 꿈도 못 꾸네요. 벨기르 82명, 오르피스 72명. 와, 이제 절반 찼네요. 산적 어서와. 반갑다. 얼굴은 등장시켜줄게. 알드리히 101명. 이러다가 블란디아 영주들이랑 둘도 없는 전쟁 친구 되겠어. 이트문드 80명, 루칸드 54명. 산적 귀엽네. 에르드란트 98명. 산적 맛있정. 그만 알짱거려라. 아니 여기 산적 맛집이야? 소문났어? 산타 할아버지 공성캠프 산적 맛집으로 소문난 게 확실하죠? 얘들아 어디가? 드디어 쫄았어? 인갈테르 132명. 이제 슬슬 왔던 애들 재탕이죠. 세르비히 97명, 모르 109명, 리에나 113명.
헤카란트 43명. 너 경영장애인이냐? 병사수 개쓰레기네. 삼트문드 70명. 항상 뚝배기 박살 내줬는데 머가리 티타늄이세요? 헤카르트 군대 250명. 뚝배기 일로와, 놀아줄게. 너무 싱겁다. 푸르나르트 97명. 롱글레이브랑 인사하고. 아말곤 65명. 3초가 아직 안 나왔는데 왜 쳐왔어? 뚝배기 박살나고 싶냐? 거의 다 왔어. 조금만 힘내. 약탈자 꺼져. 펠기르 75명. 이제 뚝배기는 통과 의례다. 명성이 아주 쭉쭉 오르고 있습니다. 약탈자 이 X들이 귀찮게 하네. 강강술래나 맞아라. 약탈자한테 털렸네. 도망치면서 공격하지 말라고. 칼라틸드 161명. 와, 간발의 차로 세이프. 드디어 공성전 시작합니다. 캠프 건설하는데 19일 경과했습니다. 달려든 날파리는 산적 약탈자 제외하고 2263명, 민병대는 126명까지 채워졌고요. 공성전에 앞서 무기를 활로 바꿔줍니다. 귀족 장궁 마루나스에서 20만 디나르에 샀습니다. 업데이트 후 귀족 활이나 장궁 모두 보기 힘든 무기가 되어버렸습니다. 이건 제작도 안되니 구할 방법이... 이럴 수가. 분명 발가락 사이에 석궁 박혔다. 재도전.
요렇게럼 나무판 뒤에 숨어 활을 쏘면서 적의 머릿수를 깎아나갑니다. 적들 수가 16명이 되어서 성문 진입해보겠습니다. 이 성문 금방 부셔집니다. 양손도끼로 400번 정도만 치면 돼요. 진짜 두 번 다신 안 한다. 설마 저 위에서 석궁 쏠 거니? 어디서 쏘는 거야? 에임 수준이 쓰레기니까 내가 먼저 활로 맞추면. 잠깐만, 하필이면 활을 안 갖고 왔네. 아, 싹 다 조지고 성문 진입하는 방법밖에 없겠다. 성문 밖에서 서성거리면서 최대한 조졌습니다. 이제 남은 병사는 3명. 또다시 400번 두들겨줘야 돼요. 부셨습니다. 진짜 개토 나온다. 설마 안에 있는 성문도 400번? 오, 다행히 체력이 쭉쭉 타는군요. 뚫었다 이 새끼들 어딨어. 다 뒤졌어.
오씨, 뒤졌으면 산타 할아버지 세이브 파일 삭제했다. 갑자기 헛방질 맞고 뒤질까봐 겁나네요. 애들이 아니라 성문을 다시 부수는 게 제일 무섭습니다. 어딨니? 이제 좀 나와줄래? 적 위치 확인이 불가해서 직접 뛰어다니면서 찾아야 합니다. 이것도 은근 쫄리고 빡세네요. 와, 여기 있다. 야, 이 새끼야. 저기 성문을 부수고 들어왔으면 발리스타 내려놓고 뛰어와야 할 거 아니여. 성 탈환했습니다. 벽 3렙 실화냐? 어쩐지 성문이 개 튼튼하더라. 하는 김에 독고다이 국가도 생성해줍니다. 이것으로 마블2 배너로드 1인 공성전이 가능하다는 것을 증명했습니다. 하지만 1인 천하통일은 매우 어렵습니다. 물론 다 처형하면 가능은 하지만 보시다시피 공성캠프 건설하는 시간이 미쳤습니다. 그리고 수비병력을 채울 수 없으니 뺏기는 건 반나절이면 충분할 겁니다. 산타 할아버지 플레이는 여기서 마치고 그 능력을 계승한 만능 캐릭터 키우기로 찾아뵙겠습니다. 그리고 서비스 영상으로 관우 모드 설치하고 산타 할아버지가 롱글레이브로 무쌍 찍는 거 차후에 올리도록 하겠습니다. 시청해주셔서 감사합니다.